네, 안녕하세요. 날씨가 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올해도 이렇게 마감이 되는 것 같은데 태양력의 날씨, 날짜 거기에 우리가 너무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주도적 흐름에 우리 자신을 노출하는 그러한 시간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3장 21절에서 이제 3장의 마무리를 볼까 합니다. 2장과 3장을 조금은 좀 숨가쁘게 달려오셨는데 2장과 3장은 우리가 흔히 이제 문서설로 구분을 한다면 여호와 문서라고 해서 이제 여호와 엘로힘이 주로 등장했던 그 텍스트입니다. 1장과 좀 대비가 됐었죠. 하지만 1장의 내용과 2장, 3장의 내용이 서로 충돌한다라기보다는 1장에서 다루고 있었던 이른바 천지창조가 하나님 말씀으로 인한 인간의 하나님 없음으로부터 하나님 있음으로 나아가는 구원의 과정을 함축적으로 다룬 것이었다면 창세기 2장, 3장 역시 그 하나님이 보낸 주도적 역할이신 여호와의 그 움직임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상실했었으며 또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가에 대한 파노라마를 다시 한번 부연 설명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측면으로 우리가 창세기 1장과 2장, 3장의 내용을 서로 충돌 관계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포괄적으로 담아낸다라는 그 상호 보완적 텍스트로 이해하면 조금 더 이 말씀에 대한 이해가 깊어질 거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표현들을 보았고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여성성과 남성성을 통해서 통합되는 하나님 말씀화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죠. 그와 동시에 이제 아담이 이제 이름을 짓는 행위가 등장을 하잖아요. 그때 이름을 짓는 행위는 자기 아집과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의 상태 속에서 이름 짓기를 지우고 곧 욕망의 이름을 무명화시키고 하나님의 은혜의 의미로 다시 유명화시키는, 그러니까 사람이 갖고 있었던 사람의 생각은 지우고 그게 사람의 욕망의 무명화, 그러니까 이름을 지우는 거고, 그렇게 이름을 지워진 빈자리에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는 그 유명화의 작업이 이른바 이제 영적 전환이 일어났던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죠.
그 스토리의 연장선상에서 산자의 어머니라는 하와라는 이름을 아담이 부르게 되었죠. 이 이름을 불렀다라는 건 지난 시간에 조금 미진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참 아름다운 의미가 있죠. 그 창세기 2장 22절과 23절에서도 그런 단어의 화답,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리고 신앙 고백을 깨달은 우리와의 화답 관계가 등장을 하긴 했었어요. 아담이 자신의 골방에서부터 나왔던 그 첼라, 쪽과 편에서부터 나왔던 존재에게 뼈 중에 뼈와 살 중에 살이라는 말, 그러니까 현상에서 본질을 추출하는 그런 영적 고백을 했었었죠. 그래서 이것이 남자로부터 라카가 되었은즉 여자다. 그래서 영적 연합관계를 언표했었어요. 그 영적인 연합관계에 대한 생명의 깨달음이 지금은 3장 20절에서 다시 반복되었던 것이죠. 아담이 그 아내를 하와라 이름하였다. 이게 마저 산자의 어머니다. 그때 어머니는 그 인간의 굴레를 상징하는 족보 개념에서의 어머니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잉태하고 산출하고 깨달을 수 있는, 곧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반응할 수 있는 영적 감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머니, 산자의 어머니라는 하와의 정체성은 남자와 여자라는 물리적 구분을 뛰어넘어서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은 기꺼이, 아니 마땅히 취해야 될 하나님의 영적 자격이다. 그러니까 말씀의 자격이다. 말씀의 태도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표현을 가지고 우리가 21절로 돌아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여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십니다. 자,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그런데 이제 이샤와 아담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그래서 레 아담, 그 다음에 우레 이스토, 그 이샤로부터 그리고 그 아담으로부터. 근데 여기서 이제 관사 부분이 조금 생략이 된 것 같아요. 아담. 그러니까 아담은 여기서 지금 보통 명사가 사용된 것으로 읽힐 수 있고요. 하 아담이 아니죠. 그러면서 여기서 아담으로부터라고 했을 때 보통 명사. 그럼 이건 모두 우리 사람을 얘기하는 거고, 그 뒤에서 언급되고 있는 우레이스토라는 요 단어에서 전치사나 접속사를 빼면은 이게 이샤가 등장하죠. 이샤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 여자를 위해서. 그러면 아담은 보통명사로 사용됐기 때문에 요거를 유추해 봤을 때 그리스도인이 되기 이전의 인간의 겉껍질의 상태 혹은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능태의 상태라고 언명할 수가 있겠고, 이샤라는 여성은 지금 방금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생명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직접적 성향, 생명의 성향, 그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아담과 아내는 사실상 영적인 한 몸의 체질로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아담과 아내라고 했을 때 객체로 표현하는 그 맥락이 아니라 지금 한 몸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은. 그럼 우리가 말씀을 듣고 받아들일 때에도 아담과 그 아내를 마치 2장 3장으로 바로 넘어가기 이전에 제가 그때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는 신앙 고백이 성취가 되지 못하는, 곧 생명나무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는 분리 상태였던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이라고 언급된 부분과는 현저한 차이를 보이는 거죠. 자, 2장 25절에서 어떻게 표현했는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세나임, 올람, 그 다음에 아담, 그리고 이샤가 됐어요. 아담, 그 아담과 그 아내. 자, 그런데 지금은 그 아담으로 쓰인 게 아니라 아담이라는 보통 명사가 썼고, 그 다음에 그 여자라는 이샤가 쓰였어요. 자, 그 차이가 뭐죠? 그리고 2장 25절에서는 세나임을 썼어요. 두 사람이라는 걸 강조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두 사람이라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아담을 보통 명사로 표현하고 여자를 거기에 특정한 생명의 중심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 몸을 언급한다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이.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이 가죽옷을 입히는 그 대상은 사실상 하나님의 생명과 그리고 그 생명, 성부 하나님의 생명의 의지와 사랑을 표현하였던 성자의 능력, 그리고 그 성자의 능력 안에 함께 함축되었던 우리를 포괄하고 있다. 이렇게 정의 내려볼 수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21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는 한 몸이고 그 한 몸에게 가죽옷을 이제 입혀요. 자, 일단 라바스라는 입힌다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부여하다라는 의미 뜻으로 읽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옷을 입힌다라는 거는 자격의 부여라는 뜻도 있겠지만 이거는 단순한 자격의 부여라기보다는 좀 더 포괄적이고 심미적으로 인간에게 의미를 부여한다라는 의미와 같아요. 그러니까 이름을 부여하는 의미와 그러니까 이름을 부여한다라는 뜻과 옷을 입힌다라는 뜻은 사실상 그 주어가 만약에 하나님의 영역이라면 비슷하거나 동일한 의미를 갖는다는 거죠. 이름이라는 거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당신이 나를 만나주겠다라는 약속의 표현과도 같은 거예요. 옷을 입힌다라는 것도 비슷한 용법입니다. 옷을 입힌다는 거는 나를 감싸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입힌다라는 게 바로 거듭난다, 다시 태어난다라는 의미와도 연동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입혀요. 근데 어떤 옷을 입히느냐? 바로 올가 가죽이고 그 다음에 케토네트가 옷인데 이 둘 다 동사에서 유래해요. 케토네트라는 이 옷이라는 것은 가린다라는 뜻이고 오르라는 이 단어, 오르라는 단어는 벗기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두 단어가 모두 3801과 5785가 동사에서 유래하는데, 뭐 본래 구약성경 히브리어는 동사로부터 출발점이 가장 강하죠. 그러니까 케토네트의 옷은 가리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르인 가죽이라고 번역된 명사의 동사화는 벗기는 거고, 그러면 벗겨지는 것과 가리는 것이 이 옷 입힌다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사역에서 함께 통합되어 있다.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게 옷을 입는다라는 그리스도론의 예표인데, 하나님이 가죽옷으로 입히는 거는 말씀의 옷을 입힌다는 건데, 이 말씀의 동사적 기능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은 어떤 역할을 우리한테서 수행하느냐. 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인간의 허위성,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을 모르거나 하나님을 잃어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안다거나 하나님을 추구한다라고 생각했던 그 like the God의 속성이 발가벗겨지는 것이 필요하죠. 그게 오르의 속성, 동사적 속성이고 가죽에. 그렇지만 이렇게 벗겨졌을 때 사실은 두 사람이 벗겨졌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뱀과 여자와의 대화가 시작된 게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일어난 그 말씀의 왜곡 지점이었죠. 그 왜곡 지점을 다시 커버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할 수 있는 생명의 기능태가 필요한 건데, 바로 그게 가죽에 반대되는 개념인 케토네트, 옷이에요. 그래서 가죽옷이라는 단어는 연계형으로 같은 단어를 형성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동사화로 보면 벗기고 가리고, 벗기고 가리고, 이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는 거죠. 결국엔 그거를 라바스, 입힌다라는 것은, 자, 이렇게 폭로되고 그리고 생명으로 은폐되는, 이때 은폐는 부정적 은폐가 아니겠죠. 하나님 말씀으로 보호받는 느낌이죠. 이게 포괄적으로 드러나는 행위가 바로 가죽옷에 입히는 행위, 곧 말씀의 옷을 입는 행위가 된다. 자, 이 그랜드 알레고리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혼인잔치를 비유할 때 예복과 유사하고 의미론적으로는 동일하게 연장이 됩니다. 이게 바로 이제 21절에 가죽옷을 지어 입혔던, 첫 번째로는 아담과 아내가 한 사람의 한 존재로 이제 통일되었다라는 의지를 여호와 하나님이 보인 거고, 또 하나는 말씀의 옷을 입혔다라는 건데, 그 말씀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 없음이 폭로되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밖에 없는 필연적 생명 은폐가 공존하는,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미를 부여받는 활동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21절의 말씀일 것 같습니다. 22절은 따로 한번 설명을 드릴까요?